오후 5시 50분 학생들이 기다리던 석식 시간이 시작됩니다. 학생들은 자유롭게 배식을 받아 자신의 자리에서 6시 50분까지 즐겁게 식사를 합니다. 식사를 빨리 끝내거나 다양한 이유로 석식을 신청하지 않은 학생들은 학원에서 제공하는 빈 강의실에서 학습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저녁 6시 50분 담임 선생님의 종례가 시작됩니다. 학생들은 이 시간에 학원 공지사항을 전달받습니다. 또한 담임 선생님이 준비해둔 입시 이야기를 통해 수시와 정시의 정보를 배우거나 학습에 도움이 되는 정보와 이야기 등을 듣고 도움을 받기도 합니다. 저녁 7시 10분 라이브러리에서 자습을 희망한 학생들이 라이브러리를 향해 이동한 후 학습을 시작합니다. 라이브러리에서는 7시부터 집중학습 시간이 진행됩니다. 본관과는 다르게 라이브러리는 밤 10시까지 타종 없이 자습이 진행됩니다. 본관에서 자습을 진행하는 학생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학업에 열중하는 그부들을 보며 학생들은 동기부여로 삼아 더욱 학업에 매진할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특강을 듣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진행하는 필수 수업, 선택 수업 외에 보다 세부적인 수업을 추가적으로 듣고 싶은 학생들이 참석하며 이에 부응하여 선생님들은 양질의 수업과 우수한 문항을 정리한 특강 교재로 학생들에게 더 많은 가르침을 줍니다. 9시 30분경 학생들을 집까지 안전하게 데려다줄 셔틀버스들이 하나둘 도착합니다. 수많은 노란색 셔틀버스들이 나란히 서 있는 모습은 이미 예전부터 송내역 앞에 장관으로 잘 알려져 있을 정도인데요. 벌써 송내역부터 송내 지하차도 끝까지 차량들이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부천청솔학원은 학생들을 위해 20대가 넘는 셔틀버스를 동원하여 학생들의 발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저녁 10시, 본격적으로 학생들의 하원이 시작됩니다. 하원 스캐너에 자신들의 ID카드를 스캔한 학생들은 우선 아침에 제출했던 자신들의 휴대전화부터 찾습니다. 라이브러리에서 학습한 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10시까지 진행되는 3시간의 집중학습 시간 동안 뿌듯하게 학습한 학생들이 자신의 휴대전화를 찾습니다. 하루 종일 외부 연락의 유혹을 이겨낸 학생들은 휴대전화를 찾은 후 라이브러리를 떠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도 수능을 바라보며 열심히 공부한 학생들이 하원버스로 이동하면서 송내역 앞이 북적이기 시작합니다. 학생들은 오늘도 성취감을 느끼며 내일의 학습을 준비하기 위해 집으로 향합니다.